짠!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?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니트릴 장갑을 끼고 카메라를 켰는데요.
자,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무엇이냐? 요즘 너무너무 핫하지만 제가 할 수 없는 그 게임, 그래서 피규어로나마 제가 달래보려는 그 게임.
동물의 숲 초코에그 랜덤 피규어! 자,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동물의 숲 닌텐도를 가지고 놀고 계신데 저는 닌텐도가 없어서 그 게임을 못해요. 그리고 제 채널은 게임 채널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피규어 채널이다 보니까 오늘은 이렇게 동물의 숲 10개가 들어있는 한 박스를 구매해왔습니다. 에잇. 상자는 그냥 보통 크기, 짱구 랜덤 피규어 했을 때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이 피규어를 개봉하면서 이렇게 장갑을 낀 이유는 이 안에가 초코 에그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맨손으로 하면 아무래도 손에 다 묻고 그러겠죠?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꼈고요. 초콜릿을 다 먹을 수 없으니까 초콜릿은 다 여기다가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피규어 종류는 총 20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여울, 너굴, TK, 고순이, 콩돌 and 밤돌, 부엉, 부캐,
릴리안, 카라멜, 아폴로, 쭈니, 귀요미, 유니오, 햄스틴, 솔미, 핑키, 패치, 시베리아.
그리고 두 가지 종류의 시크릿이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 동물의 숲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요런 초코에그가 들어가 있어요. 오, 이런 거 오랜만이다. 쪼개면 짠! 요 안에 캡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안에 이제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 건데요. 아, 조립형이네요. 자, 첫 번째에서는 분홍색 다람쥐 핑키가 나왔습니다. 이 핑키는 노란색의 무슨 자루 같은 걸 들고 있는데 이게 무슨 자루일까요? 저는 참고로 동물의 숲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옆에서 성민이가 하는 거를 본 적은 있어요. 막 애들이 말투가 막 그러던데?
형진님의 소소일상은 너무너무 재밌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야지. 아직도 안 눌렀다고.
<laughs> 막 말투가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혹시 핑키도 그런 말투인가요? 동물의 숲 한 번도 플레이해보지 못한 형제님이 개봉한 첫 번째 주민은 핑키가 나왔습니다. 안녕! 얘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구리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. 돈을 갚으라고 그렇게 한다면서요. 그놈의 너구리가. 제가 너구리를 뽑으면은 혼내줄게요. 빚독촉하지 말라고. 어디 그냥 힐링하러 온 사람들한테 돈 갚으라고 그런데, 그죠? <laughs> 제가 만나면 혼내줄게요. 자, 두 번째에서는 어떤 주민이 나올까요? 짠! 두 번째에서는 독수리 아폴로가 나왔습니다. 아폴로에 대한 정보인데요. 7월 4일에 태어났고요. 남자입니다. 아폴로의 성격은 무섭대요. 자, 두 번째에서는 성격이 무섭다고 하는 독수리 아폴로가 나왔습니다. 동숲하는 친구들 중에 혹시 아폴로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? 아폴로 진짜 성격이 무섭나요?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세 번째 갑니다. 자, 너구리가 빨리 나와야지만 우리 너구리한테 빚독촉 당한 지니어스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막 혼내주기도 하고 막 그럴 텐데 에그를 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요. 자, 이번에 나온 거는 부엉이라는 주민이 나왔는데요. 자, 이 부엉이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얘가 박물관 관장이라고 하네요. 고고학이 전문 분야여서 화석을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. 아, 동숲을 한번 해보고 이걸 하면 너무 좋았을 텐데 제가 동숲을 구하지를 못해가지고 이 정보들로 설명을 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근데 형제님은 이 시국에 일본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요? 저에게는 파파고가 있으니까요. <laughs> 자, 세 번째에서는 이렇게 생긴 부엉이가 나왔습니다. 부엉! 자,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동물의 숲 주민이 가장 예쁘신가요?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있는 주민들 말고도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혹은 알고 계신 동물의 숲 주민 중에 가장 예쁜 동물의 숲 주민은 누구인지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한번 적어주세요. 네 번째 겁니다. 아, 이건 깨져있어. 뭐가 튀어나... 오, 너구리다. 오. 자, 이번에 나온 거는 콩돌이와 밤돌이가 나왔어요. 여러분, 얘네도 너구리인데 얘네도 막 비똑촉하고 그래요? 얘네도 그런 애들이에요? 아, 알아보니까 얘네가 너구리의 제자들이었네요. 상점을 경영하고 있는 쌍둥이 형제라고 합니다. 야, 얘네를 그럼 혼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? 너구리 사장님이 그 너무 한다며. 그 너희 너구 사장 어딨어? 너구 사장 동물의 숲 살제? 마, 내가 다 했어. <laughs> 동물의 숲 너굴 사장의 제자인 콩돌이와 밤돌이가 네 번째로 나왔습니다. 자, 아직까지 너굴 사장이 안 나오고 있어요. 빨리 너굴 사장을 검거해야 할 텐데. 아, 이것도 깨져 있어요 지금. 아이, 이 배송 상태가 좋지가 않아 이게. 아, 이게 다 깨졌네. 자, 다섯 번째는요. 하나, 둘, 셋. 오. 자, 다섯 번째로 나온 거는 햄스틴이 나왔습니다. 햄스틴은 누가 봐도 햄스터죠. 5월 30일 생이고요. 자, 이렇게 햄스틴은 오른손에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어요. 저도 어렸을 때 이 네잎클로버 진짜 많이 찾아다녔는데 근데 정작 발견한 건 딱 한 번? 자, 이렇게 행운의 상징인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는 햄스틴이 다섯 번째로 나왔습니다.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. 자, 벌써 절반을 개봉했는데요. 이러다가 너굴 사장을 체포 못하는 거 아닌지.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제가 저번에 푸시킨즈에다 너구리를 그렸더니만 비똑촉하는 너굴 사장이라고
나쁜 너굴 사장, 돈도 많으면서 뭐야 봐요. 동물의 숲의 악덕 사장 너굴 같아요. 사채업자 너굴, 동물의 숲 사기꾼 너굴 아저씨인강.
하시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아직까지 너굴 사장이 안 나오고 있어요. 너굴 사장의 수제자는 나왔는데. <laughs> 캡슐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어? 이건 뭐야? 짠! 이번에 나온 거는 시크릿인 여자아이가 나왔습니다. 와, 나 시크릿 뽑았어. 이야! 동물의 숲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기본형에서 뭐 이렇게 뭐 바꾸고 그러는 건가 봐요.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초코에그 오리지널 코스튬이라고 합니다. 자, 초코에그 동물의 숲 시크릿인 여자아이가 나왔습니다. 시크릿 뽑아냈습니다. 허허. 그러고 보니까 중복은 없나? 괜히 또 이렇게 말하면 중복 나올 것 같아. 중복 나오면 안 돼요. 이거 비싸요. <laughs> 중복 따윈 나와선 안 됩니다. 너구리를 잡으러 가봅시다. 너구리 한 마리 잡으러 갔어요. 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자, 이번에 나온 거는 고순이가 나왔습니다. 자, 고순이에 대한 설명을 보면은 5월 22일 생이래요. 저랑 한 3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, 생일이. 재봉집 에이블 시스터즈에 나온 정통 판매원을 담당하는 세 자매의 막내라고 합니다. 붙임성 있는 밝은 성격이라고 해요. 근데 이 뒤에 이거 가시 보고 깜짝 놀랐어. 오, 고슴도치라고 이렇게 가시도 있어. 근데 얘를 보니까 딱 생각나는 캐릭터가 하나 있지 않아요, 여러분? 고순이의 먼 친척 오빠들. 쿵. <laughs> 오, 얘네가 친형제 같은데?
저 뒤에 있는 오빠들은 사촌 오빠 소닉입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 오빠들 인사하실래요?
안녕하세요 지니어스 여러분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우리 잊은 거 아니죠? 우리 영상이 궁금하다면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여기 있죠, 여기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영상 끝나고 꼭 보러 갔다 오세요. 자, 일곱 번째에서는 파란색 고슴도치 고순이를 뽑아냈습니다. 자, 다음은요. 아, 깨졌어. 얘는 뭐지? 자, 이번에 나온 거는 하얀색 다람쥐 쭈니가 나왔습니다. 이 쭈니는 9월 22일이 생일이라고 해요. 별자리는 천칭자리래요.
나랑 생일 똑같은 친구들이 있나?
자, 쭈니는 오른손에 아메리카노인지 도토리인지 모를 것 같은 뭔가를 들고 있고요. 한쪽으로 눈을 흘기면서 이렇게 뭔가 좀 흘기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. 자, 동물의 숲에서 쭈니를 가지고 계신 분 혹시 계신가요? 쭈니가 어떤 성격인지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궁금해요. <laughs> 자, 이제 두 개가 남아있거든요. 일단 너무나도 다행스럽게 중복은 없습니다. 중복은 없지만 우리가 혼내줘야 할 너굴 사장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. 우리 너굴 사장, 이 너구리 그 제자들은 뽑아냈는데 너굴 사장이 안 나오고 있어요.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는 여기서 너굴 사장, 그 옆에서 시크릿 나오는 건데 과연 그게 가능할 것인지. 과연, 과연! 아, 어? 어? 아, 중복이 나와버렸어요. <laughs> 무슨 최고의 시나리오는 최고의 시나리오야. 이렇게 중복이 나와버리다니. 햄스틴이 중복으로 나와버렸습니다. 이 네잎클로버 얘기를 괜히 했나?
아, 그래도 우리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우리가 네잎클로버 들고 왔으니까 아마 형제님은 다음에 시크릿 아니면 너구리 사장님을 체포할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개봉해보세요. 그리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. <laughs>
아스트로가. 자, 과연 우리 햄스틴들의 말대로 시크릿이 나올 것인지, 너굴 사장이 나올 것인지, 아니면 그것도 아니다, 중복이 나올 것인지, 여기서 무엇을 뽑아내게 될 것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이게 뭐야? 아, 여러분, 제가 똥손이 아니라요. 저 햄스틴들이 저를 속인 거예요. 아, 뭐 마지막에 뭐가 나와? 너희 뭐 마지막에 뭐가 나와? 얘 봐봐. 얘 솔미가 나왔잖아. 솔미가. 아우, 그러게 가자. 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나온 거는 솔미가 나왔고요. 솔미는 사슴이고 3월 26일 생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오른손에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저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.
나 한 입만 주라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포커스 나가잖아요. 저 포커스.
자, 마지막에서 나온 동물의 숲 주인공은 솔미가 나왔습니다.
짠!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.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동물의 숲 초코에그 시리즈를 10개를 개봉해봤습니다. 햄스틴이 중복이 나왔고요. 솔미, 콩돌이, 밤돌이, 부엉, 쭈니, 핑키, 고순이, 아폴로, 그리고 시크릿을 이렇게 하나를 뽑아냈습니다. 아, 그래도 뭐 시크릿이라도 하나 뽑아냈으니까 한 18K 금손. <laughs> 자, 이렇게 너무나도 재밌게 동물의 숲 랜덤 피규어를 개봉을 해봤고요. 그리고 엄청난 양의 초콜릿을 얻어냈습니다. 와, 이거 언제 다 먹지? 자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장갑을 끼고 있으니까 너무 덥네요. 자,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, 안녕.